푹푹 찌는 찜통 더위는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Uh-oh.
사장님이 통 크게 쏘신답니다. 미리 축하드려요.
어, 저 영상 꼭 보시고 응모해주세요.
Oh!
어, 여기다.
어,
어, 오늘은 내일의 추억, 다이닝펍.
내일의 추억. 새로운 곳을 소개시켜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찾았죠.
네. 어, 생각으로 여기저기 알아보자. 한번 들어가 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분위기가 캠핑 온 것 같아요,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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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예쁘게 꾸며주셨다. 오, 텐트 되게 많아요.
와, 여기서 마실 수 있나 봐요.
오, 오, 테이블 여기도 있다.
뭐?
오늘은 내일의 추억 내에 있는 캐러밴에서는 둘만의 오붓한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따랄라라따, 따따따다.
아, 이게 연인들이, 그러나 우리는 좀 더 넓은 곳으로.
어, 어, 오븐 좀 더 큰데, 예. 여기는 연인에게 양보하고.
응. 저희 아무데나 들어가도 될까요?
어, 저희 이런 데 왔어요.
오!
<laughs> 어, 안에 카페트도 다 깔아놓으셨다.
청소하기 힘들겠다.
오, 아기자기하니 뭐가 되게 많아요.
그러게요.
피카츄? 이게 왜 있지?
<laughs> 피카츄.
선물? 아, 따뜻해요. 여기 전등이 있어가지고. 물 여기서 꺼내 먹나? 이게 왜 있지? 오!
오, 얼음에
서비스예요, 사장님? <laughs>
음료하고 주류가 다 들어있어요. 물까지.
아니면 이걸 다 먹으면 나갈 수 있다? <laughs> 모든 메뉴를 다 갖다 주셨나 봐요.
<laughs> 따로 얘기하지 않고 그냥 여기서 꺼내 먹으면 되나 봐요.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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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 에, 에.
아, 그럼 우리 물을 먼저 한 잔씩 할까요?
뭐 먹을지.
메뉴가 다양하네요.
어, 다 맛있다고요?
<laughs>
사장님, 어떤 메뉴가 제일 잘 나가요?
네. 저희 가게는 시그니처 메뉴가 삼겹살 플래터가 제일 새로 출시되고 있고, 네.
네. 네. 아, 통삼겹 플래터요? 네. 아, 삼겹살, 목살, 감자튀김, 파절이, 샐러드, 소시지가 다 있는 거네요.
네, 소세지랑 한꺼번에
아,
가격이 진짜 저렴하네요. 예.
그람수도 약 한 근 가까이 되니까 드시는데 부족함은 없으실 거예요.
삼백 그램에 이백 그램.
아, 그럼 저희 통삼겹 플래터 먼저 시작을 해볼까요?
네네. 저, 저희 이걸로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언제나 신문화는 적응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뭐가, 뭐가?
아, 나는 이, 네.
마약 국물 떡볶이?
아니, 술집에, <laughs> 기본적으로 술집에 떡볶이, 피자, 이런 게 있다는 게,
아, 떡볶이. 네.
멍아님 술집을 너무 안 다니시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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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은 다 그래요?
<laughs> 아, 치킨집에도 있어요, 떡볶이는 요즘에.
그렇구나. 아, 여기는 기본적으로 딱 그냥 친구들이랑 아니면 연인이 데이트하러 오는, 술 한잔하면서 데이트하러 오는 딱 그런 데인가 봐요.
예. 네. 네. 멍아님 되게 잘 아시는 분인데 모르는 척 하는 거예요,
Uh-oh.
아,
여러분. <laughs> 술 종류 되게 많네요.
그, 네, 진짜 많은데요?
술 종류 진짜 많네요.
옆에 도수가 써 있잖아요.
예.
아, 이거 마음에 드네요. 어, 난 독한 거 할 거면 도수 보고 고르면 되고.
어, 도수 보고, 어, 맞아. 이강주도 먹어봤고.
이게, 이게 최근에 나온 거예요, 그러면?
아, 옛날부터 있던 거예요, 이거. 네, 이강주도 있던 거고. 어, 진짜 모르는 술이 많네요.
우리가 이 세계를 너무 오래 떠나 있었나 봐요.
어, 어. 애들 키우느라고.
Uh-oh.
아, 캠핑들 많이 가시잖아요.
예.
술 한잔 하자고 캠핑 장비 다 들쳐매고 가서, 아, 사, 사는 것부터 시작이.
아, 캠핑 장비 사고, 돈 들여서 엄청 사고, 차에 테트리스 막 하고, 가서 펼치고.
그러니까. 가서 술 한잔 하고 그냥 가볍게 분위기만 내면서 술 한잔 하기 딱 좋은 그런 공간이네요.
어, 가는 기분 가요.
삼백삼십, 삼백삼십.
어.
음.
짠 한번. 입안 가리면 완벽해요.
Uh-oh.
와, 이걸로?
Ah.
아, 예전에는 그렇게 소주를 냉면 그릇 사발 같은 데다가 따라주고 그랬잖아요.
대학교 입학하면 그렇게들, 어, 지금은 안 그러겠죠.
사발. 응.
그런 문화 없었을 텐데.
네,
Oh.
네.
나왔습니다. 이쪽에 목살이고요.
네.
네.
여기 삼겹살, 소세지 해서 하니까 여기는 감자튀김 찍어서 드시면 되고 이건 쌈장입니다.
네. 네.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드시죠, 드시죠.
네. 너무 예쁘게 스마일 감자도 있고 소시지도 있고 기름기 쏙 빠지게 구워가지고 너무 좋아.
아, 그러니까요.
담음새도 너무 예뻐요.
둘이 먹기 딱 좋은 양인 것 같아요.
네. 어. 아니, 술 안 드시는 분들도 식사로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정갈하게 딱 담겨가지고.
그리고 아유, 목살 먼저.
쌈장.
쌈장을 놓으셨으니까 쌈장에다가,
어, 쌈장에다 남이 구워주는 고기 너무 좋아.
Oh.
그러니까요.
그죠? 이 더운데.
저는 사실 여기 사진 보고 이것저것 다 가져다가 구워 먹고 정리하고 뭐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 생각했거든요.
Uh-oh.
아니네요.
나도, 나도, 나도.
네네. 이제 아, 너무 편한데요?
아, 여기는 다 구워줘. 어, 다 구워줘.
너무 편해요. 음, 심지어 맛도 좋네요.
맛있어, 맛있어. 기름 쏙 빠지고 너무 맛있어. 응.
미리 드셔보셨나요?
음.
음, 맛있네.
못 드셨지? 음.
오이.
사장님, 저희 어묵탕도 하나 주세요. 너무 맛있는데, 진짜? 음, 음.
아, 삼겹살 맛있네요.
음. 쫄깃쫄깃 진짜 너무 맛있다.
샐러드도 먹어봐야 되겠어요.
쫄깃쫄깃하고 기름기가 쏙 빠져가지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음.
근데 뻑뻑하지도 않아. 지금 거의 살코기처럼 느껴지는 거 기름이 쏙 빠졌는데, 그죠?
저 고기 결을 보면서 아, 저 뻑뻑할 거, 뻑뻑한 거 아니야?
음.
라고 생각했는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어디서 구웠는지 궁금해요.
음. 탱글탱글해.
파절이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음. 간을 되게 잘하셔.
이 메뉴에 곁들여 먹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쌈장을 놨다는 것도 그쵸?
음.
많이 짜지 않은 쌈장이에요. 그래서 파절이까지 얹어도 자극적이지 않게.
파절이 양념을 엄청 고춧가루 많이 넣고 간장 많이 넣고 강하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여기는 참기름 같은 걸 더 많이 넣고 간단하게 해가지고 딱 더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음.
쌈장에 뭘 섞으셔가지고 농도가 되게 약해요.
그쵸?
음, 인치처럼 달고 맛있어요.
듬뿍 찍어도 되겠더라고요.
네.
목살보다 삼겹살에 손이 더 많이 가거든요.
음.
근데 목살이 맛있네요. 고기에는 고추장으로 한 것보다 이렇게 고춧가루로 한 파절이가 더 어울리더라고요. 더 맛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분이 음식 하실 줄 아시네. 나 지금 방금 눈 몰렸던 것 같은데?
아, 진짜?
<laughs> 금방 먹겠어.
금방 다 먹어서 <laughs> 찍을 게 없을 것 같아.
음.
음. 최초로 둘이 정말 빠르게 다 먹는 빈 접시를 보게 될 것 같은 느낌? 근데 너무 이색 공간이에요. 맨날 이렇게 칸막이 쳐져 있고 음악 소리 크게 나오고 막 시끄러운 그런 펍이 아니라 도란도란 얘기할 수 있고 그 분위기도 좀 새롭고 그러니까 새로운 곳에서 먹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다녀야 돼요.
그러게요.
안 다니면 이런 데가 있는 줄도 모르고 어, 맨날 갔던 집 앞에 거기 또 가고 <laughs> 다녀야 돼.
너무 안 다녀.
검색하고 이렇게 좋은 데가 많은데 우리가 이거 가격은 얘기 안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푸짐하게 나오는데 이만 오천 원.
그런,
이만 오천 원이면 어, 피자 먹는 것보다 이게 낫죠.
심지어 맛도 좋아.
음. 네. 오.
와.
맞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네. 아, 앞쪽에 있긴.
어묵탕이 만 이천 원.
아, 그거 너무 괜찮은데요?
응, 만 이천 원.
음. 우동그릇 같은데 그냥 이렇게 꾹꾹 주시는 줄 알았는데.
그리고 이제 식으면 사장님 여기 좀 데펴주세요.
아.
막 이런 거 해야 되고.
괜찮아.
이야, 이 칼칼한 육수를 파는 게 있을까요?
아, 청국수 뭐 가루, 청양국수 가루 이런 거.
간도 너무 잘 돼 있어요. 특이하다. 어묵 오래 끓인 것처럼.
음, 음. 그렇네요. 칼칼한 맛이 나는데 아주 맵진 않고 단맛이 나, 시원한 단맛이 나요.
네. Uh-oh.
음, 어묵은 술 좀 이렇게 올랐을 때 시키기 때문에 대충 하는 경우가 많은데, 네.
네. 어, 어, 여기는 되게 맛있네.
어묵이 진짜 탱글탱글해요.
어. 어, 여기 메뉴 다 맛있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우리 먹어 하나씩 하나씩.
막 이것저것 다 시켜보는 거예요?
어. 아, 근데 어묵 보기에는 그냥 싼 어묵일 것 같은데 달라요?
그쵸? 그렇게 느꼈거든요? 드셔보세요. 그냥 덜어냈네.
어육 함량이 높은 그런 어묵이네요.
그쵸?
이런 건 안 익혀 먹어도 맛있는 어묵. 그거, 그거예요.
사장님이 재료를 아끼지 않으셨네.
어묵 종류도 다양하게 있네요. 이거는 안에 떡이 들어있어. 얘는 동글동글하고. 그리고 어, 은근히 어묵탕에도 엄청 신경을 쓰셨어요.
잡채가 삐져나오고 있어요.
어, 오, 당면 들어있는 어묵이네.
당면 면이. 아, 진짜 제대로 배치우고 가야겠는데요? 안주를 먹기 위해서 술을 먹어야 되는 곳이네요.
이렇게 가격도 안 비싸고 양도 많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래, 어, 오래기 전에 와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왔다 가야 되겠네요.
왠지 저는 가격이 너무 저렴한 것 같은데.
전할 소식이 있잖아요.
어, 그쵸.
네, 네.
자랑해야 될. 네. 별주부전의 소식을 맡은 청하입니다. <laughs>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주신다고 해요.
어.
캠핑 통삼겹 플래터를 세 분께 드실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하니까 저희 영상 보시고 이벤트에 꼭 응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여러분.
오. 네, 압류.
네.
소식은 전했지만 우리는 마저 먹는 걸로.
네. 네.
네.
다 먹고 가야죠.
네.
이제 끊고 마시죠.
맛있어. 다 맛있으니까.
끊고 마시죠. 여러분 앉으세요.
네. 우리가 가족이 같이 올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음, 십구 세 미만 친구들은 아예 들어올 수조차 없어요. 성인들만 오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이곳에 방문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붓한 한때를 선물해 드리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설정까지 많이 많이 해주세요.